안녕하십니까. 거미건설 한배우입니다. 오늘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우리 거미 식구들 작업에 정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일전에 프로그램을 보셔서 아마 아시지 않겠나 싶은데 하마의 흔적이 현재는 하나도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정말 한 10여일 동안 정말 열심히 했죠. 뜯고 갈고 바르고 현재는 붙이고 오늘까지, 어제부터 오늘까지 벽판 판넬을 붙이고 있는데요. 오늘 벽판이 아마 마감이 되지 싶습니다. 지금 요 상부 벽판은 물동이를 마지막 판넬에 부착을 시켜서 이제 하이나를 붙이고, 내일은 또 비가 온다 그래서 잠시 하루 쉬었다가 바로 비가 없는 화요일부터는 또 이제 상부를 약 한 2일 공정으로 판넬을 다 붙일 예정입니다. 지금 연 일주일째 36도, 37도에 진짜 폭염주의보 속에서도 정말 열심히들 하고 있죠. 오늘은 또 바람이 한 점 없습니다. 그렇지만 열심히 해야 되겠죠. 빨리 하루라도 완성을 시켜서 우리 임대주님 다시 활기를 찾으시게 하기 위해서 오늘 휴일도 불구하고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끝까지 봐주시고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경남 양산 현장에서 한비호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